BLACKPINK 축하드립니다. BLACKPINK는 지난해 8월 데뷔 이후 무려 14일 만에 지상파 음악 프로그램 1위를 차지하며 괴물 신인으로 등극했는데요. 블랙핑크만의 세련된 음색과 화려한 퍼포먼스로 신인 같지 않은 막강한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블랙핑크입니다. 먼저 저희 4명 이렇게 있게 해주신 양현석 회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좋은 노래로 이렇게 사랑받게 해주신 테디 오빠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뒤에서 노력해주신 매니지먼트 팀, 그리고 회사 A&R 팀과 더불어 모든 회사 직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이쁘게 꾸며주신 헤메스 스태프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부모님들도 너무 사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블링크 여러분들 너무 감사해요. 사랑합니다.